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가 왜 이러고 있냐. 오늘은 제가 베트남으로 떠납니다. 일단 베트남 짐들을 다 챙겼고 저는 오늘 베트남으로 가는데 오늘의 공항 패션은 저희 사랑 지드래곤 형님입니다. 제발 단 한 번이라도 너를 볼 수 있다면. Let's go. 아마 군대 가기 전 마지막 해외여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베트남의 브이로그 출발! 아, 날씨 좋습니다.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아, 피디님 밥 드셨어요?
아이, 아이 먹긴 했죠 뭐.
아, 뭐 드셨어?
예? 아, 오늘 알바하고 왔으니까 고기 먹었죠 뭐.
뭐 드셨어요? 아, 고기 드셨구나.
아,
피디님 그래도 여행, 여행 가는 기분이 어때요?
아, 아 김오찌.
자, 일단 카페에 모였습니다. 근데 이 친구랑 저랑 패션이 겹쳤어요.
네, 안녕하세요. 지금입니다.
아, 씨.
윈디입니다. 윈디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현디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친구들끼리 이렇게 카페에 모여서 오순도순 여행 일기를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아.
어, 과해.
과해. 과해.
과해. 과해. 지금 안개, 안개 속을 저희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차들이 보이시다시피 깜빡 일으키며 안전 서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 인천공항 고가차도였습니다. 도착을 했습니다. 근데 아, 지금 인천공항 안개 보이시죠? 와, 좆됐습니다 이거.
자, 도착했습니다, 저희.
자, 안전 도착했습니다 여러분들. 에이, 우리 이제 떠납니다. 저희, 저희 비행기는 아직 연착이 안 됐는데 연착이 될 것 같아요. 그쵸?
네, 그렇습니다.
아, 근데 너, 근데 너 억텐 지려, 근데.
너, 너 멘트 치지 마.
<laughs> 지금, 어, 지금, 지금 너 그냥 가만히 있는 게 더 웃길 듯.
너 멘트 치지 마. 너 멘트 하나하나 지금 냄새 나거든?
근데? 어, 네, 무슨 냄새요?
네?
무슨 냄새요?
그냥, 그냥 아무 냄새요.
아, 재미없다, 진짜.
아니, 방금.
와, 혼자 씨발 이민 가시나. 씩씩버거에 왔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짐을 붙이다가 예약번호를 저장을 안 해놨어가지고 큰일 날 뻔했습니다. 근데 이제 식은땀이 줄줄 나고 그런 상황에서 이제 친구가 아, 이거 문자로도 온다 해가지고 간신히 위기를 면할 수 있었습니다. 와, 턱에 여드름 났습니다. 와, 공항 노숙자 뭔데?
너 찍는 거지? 너 찍는 거지?
<laughs> 아, 아, 이거 비행기 뜰 수 있나요? 이 정도면? 모르겠고 그냥 여기 잠이나 자겠습니다. 아, 씨발. 여섯 시 이십 분 비행기인데 연착돼서 여덟 시 이십 분 비행기로 탑니다. 말 안 됩니다, 이거.
다른 데가 언제까?
아이씨, 저가항공 안 좋은 점. 자, 원래 여덟 시 반에 타기로 했는데 지금 여덟 시 사십사 분. 아무 말도 없어요. 그러곤 다른 비행기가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말이 안 되는데 비엣젯? 나 오늘 베트남 갈 수 있는 거 맞아 이거?
예.
뭐라고?
다신 이 비행기 안 탄다고 씨발 좆 같은 거.
<laughs> 지금 왜 이러냐면 여덟 시 반인 줄 알고 했는데 아무 얘기도 없이 지금 열 시 오십 분으로 옮겨졌고 또 장소도 백구 게이트에서 백이 게이트로 말도 없이 옮겨졌습니다. 그냥 싸가지가 없네요. 나 비엣젯 안 탑니다. 나 선언, 선언하자 우리. 비엣젯 안 탑니다.
아, 비엣젯 안 탑니다 저희.
안 타.
비엣젯 안 탑니다.
네, 안 타요, 씨.
아, 여러분들 드디어 비행기 탔습니다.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자, 근데 우리 끝자리라서 살 확률 삼 퍼센트 늘었습니다.
야, 그런 말 하면 안 돼.
아, 테테테.
태태태가 아니라 그, 그, 그 신뢰될 수 있잖아.
아, 꺼져라 진짜.
까먼, 까먼, 까먼. 내립니다, 내립니다.
야, 날씨 뭐냐?
이 정도면 수영하겠다. 존나 어색하다.
야, 베트남 냄새가 약간 이런 냄새구나.
아, 여기서 맡으면 되는데 왜?
약간 고수 냄새, 약간 고수 냄새.
여기서 맡으면 되는데 왜 자꾸.
약간 고수 냄새 살짝 나.
저희가 도착을 했습니다.
좋은데?
어, 어 그래? 뭐라고?
날씨 너무 좋아요, 날씨.
예, 예.
아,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일단 오늘은 어, 호텔에서 아마 하루를 지낼 것 같습니다. 어? 저희는 이제 숙소로 갑니다.
뭐야, 이 새끼야.
와, 늦어 뭔데?
아니야, 여기는 야, 여기는 약과야. 여기는 아, 좀 꺼져라.
와, 늦어 뭔데? 와, 아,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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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Yeah, bathroom. Yeah, come on. Wow. Ocean view. 야, ocean view. 갑니다. 와. 어. 어. 와! 와! 늦어.
여기도 있네, 수영장이.
갑니다. 베트남에서도 그라펜과 함께합니다. 발라볼래? 향도 좋아. 보고 계시죠? 향도 좋아.
그냥 바르면 돼?
어, 그냥 하나 하나 이렇게 하나. 아이씨, 그렇게 말고 이렇게 발라요. 이 그라펜의 립밤을 공고합니다. 내일부터 어, 이제 목요일부터 월요일까지 어, 이 립밤을 제 링크를 통해 구매하시는 분들은 더 싸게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진짜 좋거든요. 촉촉해요.
뻔뻔해 알레지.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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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야, 지금 베트남은 그거야.
이 개새끼가.
고기를 갖고 왔습니다. 자, 저희는 마사지 받으러 왔습니다. 오늘. 어우.
아니, 이거 바지만 벗는 거 아니야?
자, 베트남의 첫날 헬스로 마무리 하겠습니다. 조명이 별로네. 절대 내 몸은 별로가 아니, 아니기 때문에. 잘 자요. Good night.
열두 시에 버스, 아니 택시 타서 짐 맡기고 밥을 먹자, 그죠?
밥을 또 먹어?
밥을 씨발 방금 처먹었는데 뭐 밥.
아 근데 좀 느껴.
그러니까 야 이거는 석배도 이건 석배도 안 돼 임마.
아 그러니까 좀 좀 느껴.
어?
나도 이렇게 빨리빨리는 안 먹어.
이거 어, 그래.
좀 텀을 두고 길게 먹지 있게.
이건 석배도 안 돼. 어? 야 선배 좀 배 나온 거 봐라 저거 씨발. 어?
야, 야, 차무식, 야, 차무식이 왜 여기 있어?
아가리!
야, 차무식.
아가리 하라고 이씨.
뭐 무슨 씨 한 입만 보여주세요 한 입만. 아 죄송합니다.
몸 얘기 하지 마. 님 나 정도로 최악이야. 양쪽 극단에서의 최악이라고 너도. 맞아. 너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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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최악이야. 이게 너가 말할 그게 안 돼.
근데 넌 약간 그 생명의 위험이 있다니까 살짝.
아이, 생명의 위험이야 이 씹새끼.
어? <laughs> 아니
다 되지?
근데 이게 저기 존나 높다. 그 해안가가.
그 아까 말했고.
그니까.
아, 말했어?
어. 나대지 마시고.
아니 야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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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언도 탄압당해야 돼? 아 여기 너무 너무한 거 아니야?
아, 이거 많이 좋구나.
그니까.
아니 그러니까 영상 다 찍은 거 아니야?
아니야. 아, 그럼 영, 영상 보면 우리가 뭐 영상 찍어야?
영상 계속 찍고 있어.
우리가 뭐 비즈니스야?
우리가 뭐 영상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일이야?
그니까 아 이 새끼 봐라.
그니까. 이거는 곁들일 뿐이야. 네가 좋아하는 감칠맛.
알겠어? 내가 확
너 먹을 건 흥정하지 마라.
Hey, hey, please, please. 아, 하지 마라.
하지 말라고. 아 이 새끼 진짜 족비오네. 아 진짜. 아 진짜 족비오야 이런도.
자, 하지 마라. 먹을 거 걱정하지 마라.
이제 준비를 하고 나왔습니다. 저희는 이제 시내로 떠날 예정입니다.
네.
야, 날씨 좋죠?
네, 너무 좋습니다.
아마 시내까지 저희가 그랩을 타고 사십 분 정도 이동할 예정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한국 돈으로 대략 한 삼만 이천 원 정도 나오더라고요. 삼만 이천 원 정도면 베트남에서 아주 비싼 돈이거든요.
일 인 일 마사지, 어, 또 마사지를 받으러 왔습니다. 나오자마자 마사지를 받으러 왔고.
야, 그거 빼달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두피? 아, 아닌 거 두피.
아, 헤어? 오케이, 내가 일단 말하겠습니다. Excuse me. No, no hair. 오케이, 오케이. 음, 이 정도는 쉬워요. 지금은 저희가 짝, 그 시장에 왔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아마 어, 짱구찌를 맞출 예정인데요. 흥정을 성공했습니다, 이미. 이거 처음에
여기 걸려있네.
삼, 삼십만 동을 불렀는데 제가 십만 동까지 깎아봤습니다.
쓰잔.
No money, no money.
칠만 동. No money.
십칠만 동, 십칠만 동,
칠만 동.
십칠만 동, 십칠만 동, 십칠만 동, 플리즈. 십칠만 동, 플리즈. 아, 아, 애교까지 불렀는데 못 샀습니다. 이거 더, 더 애교 부려야겠어. 안 되겠다. 결국 거래하는 유한석 군의 모습 제가 성공시켜줬습니다. 거래 성사.
Thank you.
자, 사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땡유아.
다시 호텔로 돌아왔습니다. 짱구찌랑 이런 거는 사실 내일 다시 살려고 지금 다시 집으로 돌아왔고, 저희는 놀러와서 하루에 한 세 번씩 휴식이 필요한 아이들입니다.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애들은 뭐 하냐면
어, 그렇지.
뭐하냐?
아, 아가리 해, 니는.
야, 뭐하냐?
아, 빨리 해라.
아가리 하라고.
아니 뭐, 아니 뭐, 아니 뭐 하는데?
닫아라, 니. 받으라고 주는 형들 지금 이거 게임 게임 중이니까.
어씨, 아씨. 그냥 저는 좀 그렇게 여기 누워 있을게요. 이제 그랩 오토바이 타고 집, 어, 숙소로 돌아갑니다. 맥주를 너무 많이 마셨어요. 근데 이런 그랩 오토바이의 이런 빠른 바람, 오토바이의 매력이죠. 이런 걸 느끼고 나면 뭔가 술이 깨고 기분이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오시면 그랩 택시만 말고 이런 오토바이도 한번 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좀 무섭긴 해요. 베트남 헬스장에 왔습니다. 일 위권이 이천오백 원인데 굉장히 쾌적하고 좋아요. 완전 어, 만족입니다. 만족. 이쪽 밑에도 또 있어요. 와, 누가 봐도 내추럴 어깨.
다 놀고 집에 왔습니다. 근데 이제 너무 힘들고 그래가지고 영상을 많이 못 찍었는데 확실히 여행하냐? 여, 여행하랴? 영상 찍으랴? 이렇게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근데 베트남이 너무 재밌긴 했고 여러분들도 꼭 가셔서 힐링하기엔 딱 좋은 도시 베트남의 나트랑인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가고 싶네요. 그치만 못 간다는 게 함정이고 제대하고 얼른 베트남에서 일주일 살아보기 해보고 싶어요. 솔직히 진짜. I love Vietnam. Bye.